자, 일단 둬볼게요. 귀마 대 양귀마죠. 일단 면포 놓고, 대개 보면 기계 두신 분이 후수 양귀마를 많이 두더라고. 자, 그럼 일단 이거 열고요. 사람인지 기계인지. 자, 장군. 네, 승률이 너무, 너무 높아. 자, 일단 수비 한 척 하면서 오른쪽 차 올라온 다음에 같이 이렇게 하겠죠. 자, 가고, 그 다음 이제 차가 빠질 거란 말이야. 그럼 이제 포가 이 자리 가서 둘게요. 이렇게. 자, 그 다음 이제 뭐, 이렇게 두고, 예. 이렇게 하고. 자, 때리고요. 뭐, 여기까지는 뭐 거의 정석 수준인데. 그럼 차가 뭐 두 칸 빠지더라, 한 칸. 자, 오른쪽에서 넣어볼게요. 왼쪽 사보다도. 이거를 면상을 해야 되나? 한번 이 자리 가볼게요. 저도 한번 반복수 이용해 볼게요. 왔다 갔다 한번 해볼까요, 한번? 아마 한이 못할걸? 어? 제가 못해요? 어. 예, 묶어둬 볼게요. 대한장기협회 룰은, 예, 공격한 쪽에서 반복수 못하게끔 돼 있고, 그리고 대한장기연맹에서도 공격자가 네 번 이상 그 반복수 하면 실격패 처리되고, 요런 건 천상 뭐 졸 같은 거 올려서 하나 뭐 대를 시켜서 뚫어야 될 것 같은데, 또 사 이렇게 한번 앞으로 나가 볼게요. 앞으로. 마가게 귀마가 이 자리 말고 중앙으로. 그 다음, 그 다음 이렇게 오른쪽 뜨면, 아, 왼쪽 뜨면 좋죠. 자, 지금 마가 뜰지 졸을 올, 올리고 들지. 마가 뜨면 이렇게 들어갈 거 아니에요? 들어갈 거 아니에요. 자, 그래도 한번 해야 되나? 일단 한번 가보면, 그 이제 마가 견마 차겠죠. 일단 상도 못 나오게 하고. 자, 가볼게요. 예. 그러면 일단 잡고, 일단 이렇게 싹 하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다음 요걸 일단 때려 넣고, 비슷하다. 자, 요거 또 나갈게요. 한번. 요거 또 나가보고. 자, 이거 형태 좀 안 좋죠? 이거 뭐, 요거 상 죽을까 봐서 뭐 궁도 못 내리고. 아, 면포했죠? 자, 그 다음에 형태가 일단 또 뜨고. 한번 해볼게요. 과감하게. 그 안 뜰 수도 없고, 형태가. 일단 장군. 아, 그러면 수가 뭐 된 것 같은. 그 다음에 이걸 잡지 말고 차가 요렇게 오면 어때요? 요렇게. 그럼 또 차로 지켜야 돼. 자, 제가 궁을 튼 이유가 이제 상이 이렇게 뜨려고요. 자, 그럼 이건 이제 공짜죠. 예, 공짜네. 한번 실수해 주셨네. 자, 그럼 일단 또 요거 때리고, 자, 걸고, 자, 멍군. 자, 일단 장군. 그 다음 천공 하겠죠. 그럼 이제 또 차가 내려가서 또 이거 걸자고. 네. 이번 시간에는 이번 실전처럼 후수 양귀마를 깨부수기 위해서 초에서 초반전 공격법을 자세하게 살펴볼 텐데요. 이번 내용도 무척 중요하기 때문에 꼭 숙지해 주시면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겠습니다. 일단 귀마 입장에서는요, 첫 수로 진마를 나간 다음에 얼른 면포를 놓아서 병을 거시고, 그럼 보통 이쪽 병을 살리기 위해서 좌측병이나 이렇게 우측병을 둘 수 있는데 우측병은 잘 안 듭니다. 이걸 두면은 상도 못 나올 뿐더러 초에서 조를 열고 포 씌우는 맛도 있고, 그리고 오른쪽 차가 나와서 공격하는 맛이기 때문에 그것은 안 두고요. 보통은 대부분은 이쪽 병을 이렇게 해서 합병시킵니다. 그러면 일단 초에서는 조를 딱 열어서 차키를 열어두고요. 그럼 여기서 이제 갈라지는데 면포 놓을 수 있고 이쪽 상이 나갈 수 있습니다. 실제 이렇게 상이 나왔죠. 다 보겠습니다. 먼저 상이 나가면 이때 초에서 이렇게 상 같이 나가서 대하지 마세요. 초에서 공격 기물이 대를 해버리면 그만큼 선수가 떨어지기 때문에 가급적 상대는 피하시고 일단 조를 열어서 포장을 치세요. 그러면 이쪽 포로 막을 때, 그 다음 여기서 이제 일단 귀마 살짝 나가서 한의 동태를 살피고, 그럼 보통은 병을 이렇게 중앙으로 모읍니다. 원래 양귀마 장기가 이렇게 병을 변조로 하고 말 나오고 차게 들어서서 이쪽 노리는데 후수라서 이쪽 공격이 안 돼요. 그래서 일단 병을 모으고요. 그럼 여기서 이제 잘 보세요. 한의 진영을 보면 우진보다는 자진이 약해 보이죠. 여기 차, 차병이 묶여 있어요. 그래서 초에서는 나중에 이제 궁 내리고 이쪽 차 올라와서 실전처럼 쭉 빠진 다음에 양차 앞에서 이 병을 잡자고 하는 전략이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제 실전 상이 나왔는데 지금 상 안 나오고 궁 먼저 내려놓을 수 있고요.
예, 일단 상이 나갔습니다. 자, 그러자 같이 귀마 두고 궁을 딱 내려서 양차 합세하려고 일단 구상을 합니다. 그럼 한에서 이걸 알아차리고 이때 뭐 차가 나올 수도 있고 이렇게 궁을 같이 내려서 수비를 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실전을 보면 이렇게 궁을 내리고 차가 같이 올라와서 이렇게 따라 붙습니다. 그러면 일단 차 올라서고 같이 올라섰을 때 쭉 빠져서 양차 합세. 그러면 지키려고 이제 가겠죠. 그런 다음 이때 뭐 딴 거 두지 마시고 포를 곧장 넘겨서 이 면포 씌우는 맛을 한번 노려보세요. 그럼 이때 무심코 뭐 차가 이렇게 포를 쫓아내려고 하면은 넘어오지 말고 딱 면포를 씌워서 차를 걸면 차가 죽죠. 잡으면 잡기 때문에 초반부터 차포대가 돼서 최소 장기가 유리해집니다. 자, 이 부분 다시 보죠. 이렇게 포를 씌워서 차를 걸라고 했죠. 이번엔 한에서 이렇게 살을 넣으면요, 얼른 차포대를 하고 잡을 때 이제 포가 넘어올 텐데 제자리보다는 일단 중포로 놓아서 또 상도 걸고요. 그리고 나중에 이제 이쪽 상에 면상 차려서 대응하면은 초에서 역시 좋습니다. 자, 이 부분에서 하나 더 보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포를 넘겨놓으라고 했죠. 이렇게 되면 보통 기계들은 이쪽 마가 후퇴해서 포를 직접 겁니다. 그러면 이거 포 넘어오지 말고 실전처럼 면포 씌워서 차 걸고, 그러면 마로 포 잡겠죠. 그러면 차 때리고 잡고 나서 또 병 잡고 차대를 청하고, 그럼 보통은 차가 두 칸, 세 칸 쭉 빠진 경우가 있고요. 자, 그럼 결론적으로 보면은 초에서는 양포 들여서 한 차와 병을 잡아서 예, 그런 국면이 되겠습니다. 그래도 중반전 들어서 이쪽 양측 차를 잘 활용하면은 장기가 좋아질 듯 합니다. 다시 앞으로 돌아와서 이번에는 한에서 상이 안 나고 면포를 놓는 변화수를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면 무조건 그 다음 수가 중요한데 조를 딱 열어서 포 씌우는 맛을 노려보세요. 그러면 상이 보통 나와요. 그럼 여기서 일단 차가 나가는 게 중요합니다. 이쪽 상한테 양조는 일단 가볍게 여기시고, 그럼 보통 이렇게 두면 뭐 한에서 뭐 여러 가지 둘 수 있는데, 만약 병을 이렇게 해서 차를 걸면요, 차가 뭐 이 자리 가지 마시고 이런 상태에서는 차가 이 자리도 가지 마세요. 이 병 걸지 말고 한 칸만 덜 가서 이 상을 직접 거세요. 그럼 여기서 뭐 상으로 이쪽 조를 때리면 요거 잡지 말고 먼저 상을 잡고 대를 하면 일단 포로 잡으세요. 그럼 여기서 이제 상으로 뭐 사 때리면 어차피 이 한 상에 갈 곳이 없기 때문에 병을 잡고요. 이렇게 병을 살려두면 그 다음 한 수가 중요한데 딱 차장을 치세요. 자, 그럼 이렇게 살을 올려둘 수밖에 없을 때 이쪽 초포한테 한 차와 마가 묶여서 조금 안 좋죠. 그런 다음에 이제 졸로 이제 상을 잡고 그럼 포로 때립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한에서도 이걸 풀기 위해서 이렇게 면포를 뒤로 넘길 수 있기 때문에 못 넘기게 일단 조를 열어서 두고요. 그럼 여기서 한에서 뭐 뚫만한 수가 포가 다시 뭐 넘는 정도. 그럼 일단 중앙상 나가고, 그럼 뭐 이런 병들 못 움직이죠. 마도 못 나오죠. 뭐 이쪽 병 열어서 찾길 여는 정도예요. 자, 그럼 일단 귀마 나오고 열고 궁수비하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중반전을 이제 대비하면 됩니다.
자, 이 부분 다시 보시죠. 이 상태에서 차가 무조건 나가라고 했죠. 자, 이번에는 한에서 이쪽 귀마가 나와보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쪽 차가 이 자리에 가서 상을 걸면 면포를 뒤로 넘길 수 있기 때문에 일단 가지 마시고, 그리고 또 병을 이렇게 하면 이제 상한테 양조를 걸리니까 일단 조를 살짝 이렇게 피해 보세요. 자, 그런 다음에 이제 한에서 또 이쪽 병이 걸리니까 이렇게 올려둘 겁니다. 자, 그러면 면포 뒤로 못 넘기게 일단 조를 열고서 대응을 하고, 그 다음 여기서 뭐 한에서 뚫면서 마땅치가 않는데 이렇게 면포를 살짝 넘겨서 이렇게 둔다. 자, 그러면 일단 귀마 나가세요. 주목적은 이쪽 병을 잡을 목적이에요. 자, 그러면 궁을 이렇게 틀면은 일단 귀마 나가서 포병 걸고 넘어가면 얼른 차대를 한 다음에 잡아서 기물상 이득 보고 또 포한테 또 상까지 걸리기 때문에 이 그림 역시 초에서 장기가 좋죠. 이번에는 한에서 이렇게 살을 올리는 수를 보겠습니다. 이렇게 올린 이유는 이쪽 사마저 올려서 양차가 상을 지키겠다는 의도입니다. 그러면 일단 귀마 두고, 그럼 이렇게 양살을 모두 올릴 때, 그 다음에 이제 귀마가 딱 나가서 병을 직접 거세요. 자, 그럼 만약 계속 살려두려고 올려두면 이쪽 마가 이렇게 중앙으로 딱 들어오면서 양차가 또 병을 걸기 때문에 이게 죽어버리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공격하는 것이 최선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더, 이렇게 귀마가 나갔을 때 이번에 이렇게 병을 딱 올려서 상한테 차를 걸면 차가 어디로 피해야 될까요? 일단 차가 이 자리에 가서 선수로 상을 걸고 그러면 사 올리겠죠? 지키려고. 자, 그 다음 이제 초에서 어떤 수를 넣는 것이 가장 좋을까요? 그 다음 한 수가 중요한데요. 보이시죠? 이 촉자가 딱 한 칸 딱 올라가서 째째하게 이쪽 양쪽 병을 한번 걸어보세요. 자, 이걸 혹시 잡아주면은 잡고 포한테 걸리니까 피하면은 이런 상태로 일단 차로 상을 잡으세요. 자, 그런데 포로 때리고 이 포가 뭐 갇혀서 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결과론적으로 초에서 또 이득 받죠. 네, 이런 식으로 공격하는 것이 초에서 아주 좋습니다. 자, 오늘 배운 내용 어떻습니까? 후수 양귀마를 깨부수기 위해서 초의 초반전 이런 공격법이 필수이기 때문에 마스터하시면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 마치겠습니다.